여호수아 십일 장 시작했습니다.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야, 야빈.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 아닌가? 이 야빈? 야빈이라는 이름이 많이 듣던 이름 맞죠? 예. 여기 야빈 딱 하니까 야빈 전투가 있었네요. 이 야빈 전투가 뭐냐라고 봤더니, 어, 나무위키 백과, 우리 모두의 백과사전 이렇게 있는데, 보자. 어, 이거, 어, 이거는 저 우주, 우주 얘기다. 아이, 낚였다. 이거 말고요. 야빈이 또 유명한 이름이 있습니다. 야빈, 제 기억으로는 총리. 어디에 뜨나 보자. 예. 자, 전쟁사의 실화. 요게, 요게, 요게 진짜네. 이스라엘과 레바논 헤즈볼라 간의 전투가 이렇게 됐는데, 요때 야빈, 그 야빈 총리가, 야빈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최고의 군 지도자에서 이제는 나중에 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총리까지 되는데 군 지도자 모세다. 아, 요게, 요게 있네요. 요, 그, 이, 나중에 이스라엘 총리로 오른 이즈하크 야빈이었습니다. 이 사람 성이 야빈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야빈은 원래 히브리어가 아니라고. 가나안 족속의 가나안 땅의 명칭이었다고. 하소, 아니, 하솔왕 야빈, 가나안 족속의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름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 총리 야빈이라고 쓰여졌다라는 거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이 히브리어가 얼마나 많이 섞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을 일본식으로 지금 뭐 하시모토, 뭐 나카무라 이렇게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에서 이 김나카무라, 네, 야 김나카무라 어디로 갈래? 나카무라 어디로 갈래? 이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 온 동네 놀림감이 되지. 근데 여기 이름이 지금 야빈이라는 이름을 이스라엘 총리가, 총리 중에 야비가, 야빈이 있었어요, 현대. 그리고 이 야빈이 이제 한번 보자. 왜 그런 이름을 썼을 수 있었을까? 참 되게 궁금하네. 아니, 왜 야빈이라는 이름을 왜 이렇게 썼지? 야빈이 무슨 특별한 뜻이 있나? 한번 들어보자고요.
유래 총명한, 아, 두 가나안 왕 이름. 그 똑똑하다는 얘기네, 야빈이. 야빈이 원래 똑똑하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그냥 사사기에 나오는 정도인데, 이사야 한번 볼까요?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아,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학대했어요. 사사기 시대.
예, 예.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야, 이 악자가 들어가는 이름이 이스라엘에 있었나요? 없었나요? 악자가 들어가는. 악사가 있었죠. 요밥. 야, 여기서 이름을 들어보니까 야빈, 요밥, 악삽, 점차 점차 이스라엘 이름들이 이 가나안 사람들의 이름과 섞여 들어가네요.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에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그러니까 북쪽은 산지예요. 산. 그러니까 남쪽은 평지예요. 이거 한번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다. 그대로. 여기가 북쪽이에요. 여기는 산. 그 다음에 남쪽은 대평야지대예요. 여기는 남, 여긴 남쪽, 여기는 북쪽, 여기는 평야. 그 다음에 서쪽은, 아니 이게 서쪽이지. 서쪽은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 돌. 여기 서쪽은 그래도 지역이 좀 높아요. 요렇게. 여기는 돌, 돌산이었나봐. 돌 언덕 이런 거. 근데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이 동쪽과 서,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 가나안 족속은 여기 있었어요. 가나안. 예, 가나안. 근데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 아모리, 헷 족속, 브리스 족속은 산지예요. 여기에서 북쪽 산지. 아모리, 아모리, 헷 족속, 브리스 족속은 요 산 쪽에서 살았어요. 그 다음에 여부스 족속까지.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살아. 여기는 히위 족속, 평야는 히위 족속. 자, 이제 위치를 대충 감을 잡으셨죠? 그러면은 사람을 보내요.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요. 누가? 하솔왕 야빈이. 그래서 헤르몬산 아래 히위 사람을 보내서 뭐를 하자고 그랬을까요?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군대를 다 거느리고 나왔다는 거예요. 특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산에서 내려온 사람들입니다. 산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북쪽 산지에서 내려온 사람들인데, 요 산 쪽의 산지에 여부스 족속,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요. 그러니까 여부스 족속이 원래 아모리도 산, 산 쪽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르, 이게 아모리 족속이 바로 십 장에서 다섯 왕, 아모리의 다섯 왕들이 산 쪽에 있는 것들은 다 진멸당했어. 그래서 아모리 족속이 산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아모리 족속은 진멸당해서 여력이 없으니까 이 평야에 있는, 서쪽 평야에 있는 아모리 족속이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산 쪽에 있는 여부스 족속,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 그렇게 마지막 산에 남아있는 족속이 여부스 족속이에요. 지금 여호수아에서 이걸 읽으면서 우리는 뭐를 느끼냐면, 야, 지명과 왜 이런 그냥 이런 산에는 여부스족이 있었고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안에 히위 족속이 있었어. 동쪽에 서쪽에 가나안 족속이 연합을 했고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이 평야에서 내려왔어. 덤볐어. 아니 이런 거 전달한다고 그게 무슨 은혜야. 근데 이런 걸 전달하는 수준만 가지고도 하, 은혜 받았고 자기 은혜 줬다라고 생각하는 목사들이 있어요. 그건 지식 추구자들이나 좋아할 거지. 지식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만 지식 하나 챙긴 걸로 은혜가 된다고. 근데 이게 지식 챙겨서 뭐 하겠냐고. 이런 지식을 백 번 알아봐야 해석을 못하면 뭐가 되냐고. 아무리 좋은 거라도 해석이 되어야 나에게 약이 되잖아. 아무리 좋은 꿈이라도 아무리 좋은 예언이라도 그것이 내게 제대로 해석되어질 때 그게 은혜가 되든 하나님의 어떤 경고가 돼서 피하든 할 거 아니에요. 꿈 해몽이 안 돼가지고 바로가 그렇게 좋은 꿈을 꾸고도 국가가 세계적인 강대국이 될 수 있는 좋은 꿈을 꾸었는데도 꿈 해몽이 안 되니까 못 써먹고 있다가 요셉 만나서 부자 된 거 아니에요. 강대국, 그게 바로가 된 거 아니에요. 칠 년 풍년 때 식량을 칠 년 흉년을 대비해서 쌓아놓고 그 칠 년 흉년 기간 동안에 애굽의 모든 부를 싹 쓸어버리고 애굽의 모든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강제 조약을 맺었잖아요. 무조건 십의 이 조를 바치라고. 그리고 가나안 땅의 돈도 싹 쓸어와 버렸고 칠 년 흉년 기간 동안에 식량 팔아 가나안의 돈과 주변국의 물질을 싹 쓸어 빨아먹어버렸잖아, 한마디로. 그래서 이집트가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기틀이 됐잖아요. 근데 꿈만 좋으면 뭐하냐고. 꿈을 해몽을 못했으면은 칠 년 흉년, 칠 년 풍년 때 흥청망청 쓰고 칠 년 흉년 때 도로 주변국 가나안 땅이나 주변국들처럼 홀라당 망해버렸을 텐데.
해석이 좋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냈다라는 말은 드디어 산에 남아있는 것들이 뭐가 남아있어요? 여부스와 히위가 남아있어요. 근데 아모리는 진멸당했다고. 산에 사는 아모리들은 최소한 성경 이 여호수아에 따르면. 그러니까 아모리 체면 평판은, 체면과 평판, 착한 사람을 관장하던 그 내 마음의 어떤 부분들은 내려졌다고요. 우리가 성경 공부 전에 얘기했잖아요. 내 것 내려질 때 자녀들이 행복해지고 내 것 다 포기할 때 우리 가족이 살아난다고. 그게 바로 십자가에서 죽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착한 사람, 체면, 평판들이 내려지면 이제 그거부터 하나님이 가나안 땅 정복할 때 그것들부터 쳤어요. 산 속에 숨어 있는 것들이 최고 센 놈들이라고. 산 속에 숨어 있는 것들이. 아니 목사님 그거 어떻게 알아요? 예, 말씀드릴게요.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어디에 올라갔어요? 예, 예수님이 제일 긴 설교를 한 게 산상수훈 아니야. 산에서 하셨잖아. 왜 하필 산에서 했어? 산에 가야 산을 짓밟고 올라가 앉으시니 올라갔어요? 산에 올라갔어? 앉았어요? 앉았다라는 표현은 대단한 표현입니다. 한번 보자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표현이냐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산에 갔어요. 그럼 이 산은 뭐가 있었던 산입니까? 호로스. 이 산에는 원래 유, 유대인들이 살기 전에 아모리 족속과 지금 여부스 족속과 히위 족속이 살고 있었던 동네였어요. 그게 산이었어요. 근데 산에 올라갔어요. 아나바이노 올라갔어요. 막 기어 올라가. 여하튼 올라가. 아나바이노는 올라가가지고 그 산에 앉았어요. 여기에 카디조예요. 자, 이 카디조라는 말을 한번 보자고. 사전적인 의미만 주저앉다. 즉 자리 잡아서 앉히다. 자동사라는 앉다, 계속하다, 설치하다, 체재하다. 뭘 설치하러 갔어. 그래서 한번 찾아봐요. 성경에서 어떻게 써요? 카타바이죠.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게 카디조가 처음으로 쓰여졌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팔 절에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어 앉아서, 자, 물가로 끌어내 가지고 앉아서, 이때 앉아 있는 거는 그냥 앉는 거예요. 앉아서 뭐를 해요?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는 거예요. 요때 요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이게 못된 것이 아니라 삐리한 고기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데 못된 것, 요게 심판이라고. 심판자의 자리에 앉는 거야. 이게 앉는다라는 게.
십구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 앉을 때. 야, 영광의 보좌 앉을 때 뭐를 해요? 아, 그때 심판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심판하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 카디조가 쓰여졌을 때는, 카티조가 쓰여졌을 땐 주로 어떤 자리? 심, 올라가서 앉으셨다는 게 심판하시기 위해서 앉으셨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요. 자, 다시 여호수아 십일 장으로 가서 여부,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이제 사람을 보내서 그들이 와요. 그러니까 산지에 여부스 족속이 남아있고 헤르몬 산, 그러니까 산에서 누구누구가 살았어요? 여부스 족속, 여기 히위 족속, 그 다음에 아모리 족속이 대표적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신약 성경에서 그 산에 딱 앉았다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야. 누구를? 그 산을 마지막으로 심판하면 되는 게 평지 사람들이 아니라고. 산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을 심판하시겠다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내내 괴롭히는 게 요거 평지 사람들보다 산에서 살고 있는 것들이 이스라엘을 아주 많이 괴롭힙니다. 이 산 속에 살고 있던 것들이. 그래서 여부스는 뭐예요? 내 안에 종교심. 아모리는 내 안에 체면 평판. 여부스는 내 안에 종교심. 아니, 종교심이 뭐가 나쁜데? 종교심의 동기가 전부 욕심이라고. 하나님을 소처럼 부려먹어서 내가 원하는 걸 다, 원하는 걸 다 찾아먹고 원하는 걸 다 더 초과 달성하기 위해서 종교심이 잘 사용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드리고 바치고 섬기는 목적이 뭐예요? 종교의 최고봉은 드리고 바치고 섬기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해요? 아니, 왜 그렇게 하냐고. 왜 종교심을 그렇게 열심히 사용하냐고. 이 땅에서 고난 안 당하고 복 많이 받고 죽어서도 영생을 얻고 영생을 얻, 영생을 얻되 기왕이면 행복하게 좋게, 그러니까 그 사람들 수준의 행복에 기왕이면 큰 저택에 빌라에 유럽이나 미국에 있는 어마어마한 저택에서 그 안에는 금은보화가 가득하고 냉장고 열 때마다 먹을 것 끄득끄득하고, 아니 그런 데서 살기 위해서 종교심을 써먹는 거 아니야. 그런 종교심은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산상수훈을 할 때 산에서 긴 설교를 할 때 일부러 산에 올라가서 카티조 앉아버렸어요. 점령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심판의 자리로 만들어버렸다고요. 그래서 그 산에서 살고 있는 것들이 내려와서 어떻게 돼요? 이제 이스라엘 군대에게 죽임 당해야지, 진멸 당해야지. 그래서 요것들이 슬슬 기어나와. 내 안에 종교심 여부스가 슬슬 기어나와.
그리고 히위 족속, 내 안에 평균치라고 그랬죠. 히위 족속, 내 안에 평균치, 잘나도 너무 잘나도 안 되고 너무 못나도 안 돼. 적당히 챙길 건 다 챙기는. 그러니까 우리 산속에 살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질, 그것들이 제일 질긴 것들이에요. 요것들이 마지막 날까지 심판당할 놈들이에요. 그것이 아모리, 여부스, 히위야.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온 거예요. 더 이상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 연합전선을 펴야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마음에 있는 가나안 열부족들이 이렇게 연합전선 펴도 안 돼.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특히 가나안 일곱 부족, 그 중에 제일 센 놈들, 산속에 살고 있었던 여부스 히위가 내려와도 안 돼. 우리 하나님 앞에. 지금 그 얘기라고. 자, 오 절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쳤습니다. 메롬 물가? 메롬. 야, 이럴 때는 누가 얘기하더라고. 이런 거 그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그냥 이런 거 크게 말하는 것을 얘기를 하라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여러 가지 장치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자, 메롬이라는 게 높음, 높, 높다라는 뜻이에요. 한번 살펴볼까? 한번. 어디 어디에 쓰여? 에이, 두 번밖에 안 쓰여졌네. 그냥 메롬 지명이네. 메롬, 그리고 물은 마임이에요. 메롬 물가에 진을 쳤어요. 아니, 전쟁을 하려면은 왜 물가에 진을 치지? 평야에서 아니면 산지에 숨어서 매복전쟁을 해야 되는데 물가에. 아, 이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읽어봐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마. 야, 그 숫자 보고 두려워하지 마. 세상 질서는 숫자, 그 다음에 쾌락, 그리고 게임, 승부, 전쟁. 그러니까 행복 대신 숫자를 챙기고, 기쁨 대신 쾌락을 챙기고, 재미 대신 게임을 챙기는 게 선악지식 질서에 기반한 가나안 열부족들의 습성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됐어요? 대단히 많이 나온 거야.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 실제로 이렇게 많았을런지는 몰라. 많았을지도 몰라. 아니, 많았을런지도 모르고 많았을지도 몰라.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열부족이 살아가는 방식이 내 안의 계산기 행복 대신 해쪽 속으로 살아갔고 기쁨 대신 쾌락, 내 안에 그 내 안에 여부스, 종교 행위할 때 얼마나 쾌락이 있어요. 할렐루야 하면서 땀 흘리면서 기도할 때 오히려 금식 사십 일 하고 성취해내는 그 쾌락, 그 쾌락을 종교적 행위를 통해서 얻는 쾌락을 그 에크하르트라는 종교학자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건 엑스타시라고. 그 상태를 엑스타시라고 표현을 했어. 엑스타시. 엑스타시는 엑스타시라는 뜻은 몰라도 엑스타시가 마약이라는 이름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한마디로 말해서 종교적 쾌락은 엑스타시, 마약, 마, 엑스타시가 지금은 더 센 게 나왔을런지 모르는데 그때 당시에 번역하던 사람들의 최고봉은 엑스타시가 최고봉이야. 그게 쾌락이라고. 기쁨 대신 쾌락을. 그러니까 가나안 일곱 부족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행복 대신 숫자, 헷 족속. 그 다음에 재미 대신 게임, 전쟁, 승부. 그게 내 안에 가나안 아니에요. 그리고 가나안 족속까지 나왔잖아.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잘 누리고 살기 위해서 브리스 히위 족속이 필요한 거고, 이러한 것들을 잘 누리고 사는 표정 관리를 아모리처럼 하는 거지. 체면 차리고 평판 다 좋게 하고. 그러니까 가짜니까 아모리가 아모리처럼 가면 쓰고 살아야 되는 거지. 이것들이 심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것들은 드디어 진멸당해야 되지. 근데 메론 물가에 나왔어. 자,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마. 내일 이맘때 여호와께서 야, 그놈들, 그 가나안의 일곱 부족들, 그러니까 특별히 산에서 내려오고 어깨에 힘주고 있는 이게 기쁨 대신 쾌락을, 그 다음에 행복 대신 숫자를, 재미 대신 승부를, 이런 그런 것들을 추구하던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이제 내 앞에 다 넘겨주는 거야. 나란 인간. 나란 인간은 이제 기쁨 대신 쾌락을 살았잖아요. 행복 대신 숫자를 챙기고 있었잖아. 재미 대신 승부에 승부를 재미로 알았잖아. 이런 게 다 넘, 다 넘어져서 몰살당하면, 몰살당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는 쾌락 안 추구한다니까? 숫자 안 챙겨 진짜 행복을 챙기지. 승부 안 걸어. 우리 가족들 안에도 승부 걸잖아요. 자식이 말 안 듣는다고 이게 감히 내 권위에 도전해? 해서 가방 속에 가둬 죽인 비정의 엄마. 아니 우리 자식을 죽인 사건들이 뉴스에 술, 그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저 자식이 내 권위에 도전했다고. 이게 승부 아니야.
재미 대신 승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들이 어떻게 된다고? 몰살 당하니까 우리는 더 이상 거꾸로 이제 기쁨을, 이제 쾌락을 추구하다가 진짜 참 기쁨을 추구하고, 승부를, 승부 있는 데서 재미를 느끼다가 진짜 재미를 느끼고, 숫자를 챙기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진짜 행복으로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돈으로 유혹하든 뭐 여자가 유혹하든 아니 뭐로 유혹하든 넘어가겠어요? 근데 우리 당회장님들을 보시라고. 속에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니까 당회장님들이 뭐를 해요? 행복을 모르니까 당회장님도 숫자 챙기잖아. 진짜 기쁨을 모르니까 당회장님들이 승부를 하잖아. 게임하잖아. 교인들하고 당회원들하고. 아니면 경쟁 붙잖아. 옆 교회보다 더 크게 되자고. 그게 전부 다 재미를 모르니까 그런 게임하는 데서, 승부하는 데서, 뭔가 막 경쟁을 하는 데서 재미를 느끼잖아요. 기쁨을 모르니까 쾌락을 추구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그냥 성범죄 일으키지. 아우 씨, 부끄럽고 창피해. 진짜 안 된다고 그것들이. 그러니까 본래 복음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 근데 거꾸로 쾌락에서 기쁨으로 넘어오고 숫자에서 행복으로 넘어오고 승부나 경쟁에서 진짜 재미로 넘어온 사람들은 승부하자, 경쟁하자, 게임하자, 숫자, 돈이 있다, 야 권력 서열에 몇 위로 올려줄게, 총회장 시켜줄게, 한기총회장 시켜줄게, 관심 없어. 관심 없어. 여자들이 옷 벗고 달려들어도 관심 없어. 쾌락에 관심이 없어. 진짜 기쁨을 아니까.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복음은 그거예요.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오늘은 일 장, 십일 장 육 절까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일은 수요일이라 쉬고 이제 목요일날 금요일날 말씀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가나안 일곱 부족이 깨질 때 가짜 행복에서 진짜 행복으로, 가짜 기쁨에서 진짜 기쁨으로, 가짜 재미에서 진짜 재미로 넘어가서 참 기쁘고 행복하고 재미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그 모든 은혜와 선물을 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거 찾아먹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